안녕하세요, 언더독입니다. 랜선 사무실들이 제 사무실을 공개하겠습니다. 문을 열고 짜잔! 제가 이번에 구한 사무실입니다. 소리가 이거 많이 울릴 텐데 지금 가구가 하나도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소리가 좀 울리는 경향이 있을 수 있어요. 어제 이 사무실을 비워서 제가 지금부터 청소를 해야 됩니다. 청소를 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제 진공청소기로 한번 싹 청소를 했고 물걸레질도 한번 했어요. 이게 전에 사람들이 여기를 창고로 쓰는 바람에 신발 신고 다녀가지고 한 두세 번은 더 닦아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더워요. 선풍기도 없고 바람도 안 불어가지고 너무 덥네요. 이제 여기 바닥이 싹 다 마르면 깨끗한 물걸레로 한 두 번 정도 더 닦고 그리고서 짐을 날르면 되겠죠. 이 안에 들어가면 지금 소리가 자꾸 울려서 밖에서 찍고 있습니다. 거미줄도 엄청 많아요. 그래도 뭐 싸게 구했으니까 그냥 해야죠 뭐. 그리고 반지하 구하실 분들은 꼭 명심을 해야 될 게, 부동산에서는 여기 반지하는 통풍도 잘 된다, 빛도 잘 든다 그러는데 반지하는 반지하예요. 다 꿉꿉하고 반지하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 마트에 가면 서큘레이션인가? 그런 게 있어요. 그걸로 냄새 한번 쫙 빼야죠. 그리고 맨날 틀어놔야지 관리 안 하면 지하는 냄새가 꿉꿉한 게 계속 올라와요. 관리를 잘 해줘야 돼요. 저는 여기 사무실로 쓸 거니까 거의 매일 나오다시피 하니까 관리는 잘 될 건데 이제 또 겨울이 문제겠죠. 어쨌든 겨울까지 열심히 해서 따뜻한 난방기도 하나 장만을 해야겠죠. 자, 청소를 조금 더 한 다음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 창틀에 있는 먼지들을 닦아야 되는데, 아, 더럽네요, 더러워. 여긴 또 구멍도 뚫려 있어요. 겨울에 엄청 춥겠네. 이쪽 창틀은 요렇게, 여기 거미도 있다. 거미줄하고 모기가 엄청 많아요, 여기. 아, 난 이런 거 진짜 거미랑 이런 거 되게 싫어하는데 이런 거 안 만지려면 돈 많이 벌어가지고 오피스텔 같은 데 가면 돼요. 아니면 입주 청소를 시키든가. 한 십만 원이면은 아줌마 시켜가지고 할 수 있으니까. 일단 먼지 틀도 깨끗이 닦아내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가구가 내일 온다고 해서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 지으려고 해요. 제가 이 사무실을 얻어서 유튜브를 계속하는 이유를 오늘은 잠깐 말씀드릴게요. 사실 유튜브를 하면서 공간이 없었어요. 처음에 애니메이션을 하게 된 이유도 공간이 없어서 화면에 제가 나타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애니메이션으로 했던 거예요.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었죠.
그때는 기대 이상으로 잘 돼서 뭐 하는 게 재밌었죠. 그런데 하다 보니까 지치는 거예요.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편집만 아홉 시간 걸렸거든요. 거기다 책을 읽고 뭐 요약하고 그러는데 또 한 사, 오일씩 걸렸고 다른 일도 해야 됐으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점점 지치더라고요. 그리고 자기개발에서 제가 회의감을 느껴서 원래도 느꼈었는데 아 진짜 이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진정으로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걸 했더니 그때서부터는 조회수가 좀 떨어지기 시작했죠. 그리고 제가 좀 흥미를 잃었었어요. 그래서 어느 순간에는 좀 접을까 하다가 그래도 유튜브라는 이 엄청난 기회, 그러니까 돈을 떠나서도 이걸 개인이 방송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저는 기분이 좋았어요. 그리고 저의 또 색다른 모습도 찾을 수가 있었고, 아마 유튜브가 없었으면 제가 여러분 앞에 이렇게 나서서 뭔가를 할 수도 없었을 거예요. 그냥 일반인으로 살았을 거거든요. 뭔가 적성이랄까? 어떤 나의 또 다른 숨겨진 그런 내면? 그런 것들을 발견할 수가 있어서 저는 유튜브가 정말 좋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꼭 유튜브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을 하는 거고요. 어쨌든 제가 이렇게 사무실을 얻어서 하게 된 거는 공간이 필요했다. 그 전에는 제가 공간이 없었고 제 방에서는 너무 지저분해서 보여드리기가 좀 그랬고 한동안은 고민을 하다가 결국에는 사무실을 구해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이제 공간이 생겼으니까 제 마음대로 시작을 한번 해볼 거고요. 두 번째 이유로는 제가 변화가 필요했어요. 제가 같은 일만 거의 십 년 이상 하다 보니까 아 너무 지겹더라고요. 그리고 지치기도 하고 뭔가 색다른 재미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한 건데 뭐 아까 말했다시피 조회수가 떨어지면서 흥미를 좀 다시 잃었었어요. 근데 제가 진짜 할 수 있을 만큼 다 해보질 않았기 때문에 미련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공간을 빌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시작을 한 거고요. 그래서 이 사무실을 구하면서부터 다시 좀 뭔가 제 안에 있던 그런 힘들이 꿈틀꿈틀 하면서 뭔가 도전한다는 게 정말 재밌더라고요. 뭐 망할 수도 있어요. 그래도 하는 동안에는 정말 재밌잖아요. 그리고 준비하는 과정도 재밌고, 그래서 경제적으로 크게 타격을 받지 않을 정도만 돈을 투자해서 지금 이렇게 시작을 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이유는 정말 실천적인 거, 여러분들한테 정말 해당이 되는 거, 그런 것들을 전파하고 싶었어요. 뭐 자기계발서 좋죠. 뭐 이런 것도 있고, 유혹의 기술, 뭐 여러 가지 있죠. 회사에서는 왜 이상한 사람이 승진할까, 뭐 개처럼 일해라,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정말 이게 이 책을 보고 내가 직장 생활에서 내가 사업에 있어서 그게 적용이 될까요? 제가 과거에도 많은 책을 읽어봤지만 사실 크게 도움이 안 되더라고요. 정말 진정으로 도움이 되는 책들은 사실 인기가 없어요. 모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체로 그런 경향이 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책 중에서 정말 좋은 게 있다고 하면은 여러분들한테 그런 것도 소개하고 제 일상생활도 찍고, 그래봐야 뭐 여기 안에서 벌어지는 일들이겠지만, 그리고 제가 경험과 그걸 바탕으로 깨달은 것들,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전파를 하고 싶은 겁니다. 자, 그리고 자기계발서.
대표적으로 부자들이 뭐 어떻게 했다, 부자들의 성공 습관, 이런 것들이 있죠. 실제로 그 사람들이 계속 그러고 있을까요? 그냥 책을 쓰기 위해서 저는 어떤 일화를 듣고 그렇게 성공 습관들을 뽑아냈다고 봐요. 그 사람들을 다 만난 것도 아니잖아요. 그리고 그 부자들이 그 성공 습관 때문에 부자가 된 게 아니라 부자가 되고 나서 그런 습관을 만든 것 같기도 해요. 미심쩍은 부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런데 그런 책들이 너무 잘 팔리고, 그래서 저는 그런 것들을 깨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지금 성공했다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과거에 자기가 어떻게 했다 라면서 또 책을 많이 내기도 하죠. 그런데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면 알겠지만 과거의 일들을 다시 끄집어낼 때는 기억의 오류가 반드시 있어요. 그걸 미화하기도 하고 과대포장하기도 하고, 한 한 달 열심히 했던 걸 갖다가 자기는 지금까지 매일 새벽마다 일찍 일어났다 이렇게 부풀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진짜 그 요인이 성공하는데 정말 도움이 됐는지, 아침에 일찍 일어났기 때문에 진짜 성공을 했는지, 이런 것들 오류를 불러올 수가 있죠. 그런 것들이 우리가 돈 주고 책을 읽었는데 오히려 잘못된 방향으로 이끌기도 해요. 그런 것들을 제 영상에서는 바로 잡고 싶은 겁니다. 이렇게 크게는 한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제가 사무실을 구했고요. 일단 저는 그래서 청소도 하고 뭐 하느라고 짐도 날르고 책도 날르고 하느라고 힘들었지만 정말 재밌네요. 자, 이제 월세도 나가겠지만 저는 조회수, 광고비 뭐 이런 것들에 연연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이 공간에서 꼭 해보고 싶은 건 제 색깔, 숨어있던 거, 몰랐던 거, 그런 제 숨겨진 능력들을 최대한 꺼내보고 싶어요. 이런 상황에 처했을 때 내가 어떤 모습을 보일지, 어떤 행동이 나타날지, 그리고 어떤 상황에 닥쳤을 때 내가 갖고 있던 지식들을 어떻게 활용할지, 어떤 지식이 진짜 쓸모 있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처럼 이런 사업을 해 나가면서 실제 적용되는 것들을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릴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게 컨텐츠가 될 거예요. 무슨 말이냐고 하면 여기서 영상도 찍겠지만 틈틈이 영상을 기반으로 해서 했던 컨텐츠들을 또 책으로 쓸 거고, 영상을 찍을 때마다의 이 컨텐츠가 또 책으로도 변환이 되고 더 보충이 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책을 읽다가도 중간에 문득 생각이 떠오르면 바로 또 영상을 만들 거고 하니까 영상이 예전보다 자주 올라갈 거예요. 이쯤에서 무슨 계획이냐, 뭘 할 거냐 라고 물어보실 분들이 있어요. 사실 저는 무계획입니다. 계획이 없어요. 사실 그냥 이걸 구하기 위해서 다녔던 거지 여기서 뭘 하겠다 라고 해서 기획을 해서 이걸 시작한 게 아니에요. 무계획이에요. 뭐 월세를 내야 된다 그러면 저는 딴 데서 돈을 안 끌어오고 여기서 어떻게든 제 능력을 뽑아내서, 잠재력을 뽑아내서 어떻게든 대처를 하고, 뭐 안 되면 배달의 민족이라도 하고 그걸 또 컨텐츠로도 만들고 뭐 이러면 되죠. 사실 그래요. 계획을 짜고 뭐 기획을 해서 한다 라고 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뭐 그것도 맞아요. 그런데 제 스타일상 저는 이 모든 게 사람이 살아가는 거, 그리고 사업이 우연 같아요. 제가 만약에 이 공간에서 강의를 하기 위해서 빌렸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코로나가 또 이렇게 또 급속히 퍼질지 누가 알았을까요? 실력이 없어서 망하는 게 아니라 우연히 망하는 거예요. 우연적인 사건이 일어나서 그거에 의해서 망하게 되는 거죠. 망했다고 실력이 없는 게 아니에요. 반대로 실력이 없다고 해서 꼭 성공 못하는 것도 아니고 성공한 사람들이 꼭 실력이 있는 것도 아니죠. 모든 게 우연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마존 사장이 잘 된 이유, 지금 코로나가 터져서 더 재산이 몇 조 단위로 막 늘어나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우연이지 철저한 계획하에서 이루어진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우연적인 사건들, 이걸 어떻게 이어나갈 거냐, 어떤 내 인생 스토리를 만들 거냐, 사업 스토리를 만들 거냐, 이게 자기한테 달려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무계획으로 시작했습니다. 이제부터 열심히 하는 일만 남았네요. 저도 이만 오늘 영상 이걸로 끝내고 집에 가서 쉬었다가 내일 가구가 들어오면 또 책꽂이 정리를 하면서 책 소개들을 또 해드릴게요. 자, 코로나 시대 너무 우울해하지 마시고 기분 좋게 우연적인 사건들을 즐거운 사건으로 만들어 봅시다. 바이바이.